대한민국의 최신형 무인 전투기 KUS-KS 드론 전투기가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Auto Drive Car 채널입니다. 오늘은 한국항공우주산업, 즉 KAI가 개발한 차세대 스텔스 무인 전투기 KUS-KS 드론 파이터 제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드론 전투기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미래를 대표하는 혁신적인 기술의 집합체입니다. KUS-KS는 기존의 유인 전투기를 보조하거나 단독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첨단 무인 전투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특히 스텔스 형상의 동체와 저피탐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KAI는 이 기체를 통해 향후 한국 공군의 무인 전력 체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려 하고 있습니다. KUS-KS는 전투기와 함께 편대 비행이 가능하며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통해 조종사의 명령 없이도 자율적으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. 적의 방공망을 교란하거나 정찰, 폭격, 지원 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이 드론은 제트 엔진을 탑재해 시속 1000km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으며 내부 무장창에는 정밀 유도 폭탄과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자전 장비가 내장되어 적의 통신과 레이더 신호를 무력화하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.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이번 KUS-KS를 단순한 드론이 아니라 유무인 복합 전투 시스템의 핵심으로 보고 있습니다. 향후 KF-21 보라매 전투기와 함께 임무를 수행하면서 인간 조종사가 위험한 지역에 직접 들어가지 않아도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될 예정입니다. 이 프로젝트는 대한민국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의 지원을 받으며 2030년 대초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미 여러 차례 지상시험과 엔진 점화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내년에는 실제 비행 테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KUS-KS의 등장은 한국이 독자적인 차세대 무인 전투기 기술 강국으로 자리 잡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세계 각국이 무인 전력으로 전쟁 양상을 바꾸는 가운데 한국도 이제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준비를 마친 셈입니다. 이처럼 KUS-KS는 단순한 드론이 아니라 미래 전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. 앞으로 이 기체가 한국 공군의 하늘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Auto Drive Car 채널에서 앞으로도 최신 전투기, 드론, 그리고 자동차 기술 소식들을 계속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